아, 지금 현재 시각이 세 시 오십 분. 드디어 쭈꾸미 낚시가 시작이 됐습니다. 굉장히 설레고 좀 약간 오늘 들뜬 상태로 낚시를 할 것 같아요. 꽤 이동 많이 했습니다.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동한 것 같고, 보니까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 위치가 궁평항이네요. 궁평항. 영흥도에서 이렇게 밑으로 이동해서 왔는데 마리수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일 년 만에 초갑 때 잡으시니까 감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해보세요.
와, 작다 작아. 아, 출발, 구출발. 자, 일단은 굉장히 오랜만에 왔습니다. 쭈꾸미를 일 년 만에 하는데 이제 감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가지줄에 사이즈는 다 이 정도 사이즈. 어, 얘는 사이즈. 아, 좋다. 넣으면 나옵니다, 진짜. 또 왔어. 아, 좋다. 거의 뭐 첫 포인트에서 지금 계속 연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톤제이입니다. 오늘은 영흥도 팀만수를 타고 여기 쭈꾸미 어, 저도 개학식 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짜는 구월 삼일 수요일이고, 어, 물때는 최상의 물때로 선정을 해왔습니다. 과연 이 쭈꾸미 개학식 날 얼마나 이 마리수를 할 것인지 어, 저도 좀 궁금해지는데, 이 마리수를 또 쫓아가려고 하면 또, 또 경쟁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차분히 오늘 나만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섯 시 십 분이고 방금 포인트 왔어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닥에 대고 있으면 쭈꾸미가 올라타는 그 상황이 좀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약간 하셔도 돼요. 뒷거리 보세요.
올라탔어.
네, 쌍거리도 잘 나옵니다.
오, 이 정도 사이즈. 포커페이스 잃지 않고 차분히 낚시해보면서 딱 느낌은 그거 같아요. 너무 과도한 액션보다 바닥만 충실히 하면 쭈꾸미가 올라타지 않을까 싶고, 무게감으로 좀 느끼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또 올라탔어. 이번에는 뽕돌에 붙어있는 에기로 또 올라탔어.
트. 참, 이건 뭐 잘 나오는데요. 또 올라탔어. 또 올라탔어. 자, 잘 나온다. 굉장히 지금 쭈꾸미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좀 예민한 장비로 컨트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작습니다. 작은 거를 느껴야 되기 때문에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 자, 정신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로드 릴 세팅은 진짜 그 릴이랑 로드 합쳐서 이백 그램 채 안 되는 조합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또 있어. 야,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 미쳤는데?
이전에 빨리 잡아야지. 애들 붙으면은
어, 이번에는 뭐 이 뽕돌에 붙어있는 에기랑 이 가지줄 에기랑 뭐 상관없이 그냥 뭐 바닥만 질질 끌면 나오는 상황입니다. 최대한 액션은 줄여가면서 바닥에서 충실하게. 또 왔어.
아, 이게 물대로 안 되네요.
왔어. 아, 좋다. 벌써 두 자릿수 돌파입니다. 낚시 시작한 지 한 십 분도 안 됐는데 좋다. 이 쭈꾸미를 굉장히 갈망을 많이 했거든요. 자, 일단은 낚시에 좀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목표는 이백 마리. 이 갈망을 해소하기 위해 한 이백 마리는 잡아야지 직성이 풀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거두절미하고 낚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로드는 씨라온의 바텀 스페셜 비 백오십 엠엘 쭈꾸미 전용대 챙겨왔고요. 이게 로드가 한 칠십사 그램입니다. 그리고 릴은 씨라온 에어피네스라고 이번에 또 신규 제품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사 미터 시작입니다.
이 릴이 오로지 쭈갑 전용 이 칠 점대 릴인데 중량이 백육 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합해도 어, 백팔십 그램이 안 됩니다. 피네스한 가벼운 태클로 지금 예민하게 지금 쭈꾸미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합사는 영 점 팔오고, 그 다음에 쇼크리더 안하고 직결로. 아우, 좋습니다. 채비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애자는 안 쓰고 있고요. 일단 뽕돌에 에기를 달고, 그 다음에 가지줄 삼십 센티미터 바로 직결로 세팅한 다음에 지금 에기는 그 메가바이트의 메가핀 오 엠티 삼십일 딸기 색상이랑 그 다음에 요즈리 울트라 디엑스 포에스 고추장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라인이 밑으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쭈꾸미 거의 지금 그 가지줄에 있는 에기랑 이 뽕돌에 붙어있는 에기랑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지금 에기 이 두 조합을 제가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가장 좋아하는 그 조합으로 낚시를 하고 있고, 이따가 그 상황에 맞춰서 에기를 변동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물색은 굉장히 탁합니다. 오늘 새물인데도 불구하고 어, 여기는 그 아무렴 그 쭈꾸미 포인트 자체가 좀 뻘물이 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 뻘이랑 모래가 섞인 필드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잘 반응하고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좋다. 역시 울트라 디엑스. 그리고 수심이 지금 얕은 곳에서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칠 점대가 딱 어울릴 것 같은, 어, 그런 필드입니다. 그래서 지금 칠 점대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작은 것까지 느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태클은 좀 finesse한, 어, 경량으로 가져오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거의 미친 듯이 잘 나오는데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이 분, 어, 오늘 간조가 일곱 시 삼십구 분, 어, 지금 그니까 끝날입니다. 끝날. 딱 물이 죽으면서 지금 잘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들어오는 물도 그렇게 안 세기 때문에 딱 쭈꾸미 하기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 쭈꾸미도 떨어지는 풀링에 반응하기 때문에 이 헛챔질 많이 해줄수록 좋습니다. 또 그러면서 감을 찾는 거거든요. 부끄러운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쭈꾸미도 패턴이 있습니다. 패턴. 그날그날 패턴을 찾아가지고 좀 대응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액션은 안 주고 거의 바닥에서 주-, 스테이 한 다음에 살짝살짝씩 들어주면서 무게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간조고 물이 다 죽어서 조금 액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류는 좀 어느 정도 멈췄고 바람이 배를 밀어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이쪽으로 지금 불고 있어가지고 배가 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안 갈 때는 캐스팅해서, 어, dragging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살짝씩 워킹하는 것처럼 끌어와 보겠습니다.
좋다. 오, 얘는 중산 사이즈. 지금 딱 삼십 마리, 벌써 삼십 마리째입니다. 물이 조금 탁해가지고 어, 여기다가 어, 어, 야마시타 어, 에이제이 칠십 사이즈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에이제이에도 어, 반응해줍니다. 이번에는 라인이 뻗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텐션만 좀 잘 잡으면 되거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 어, 지금 현재까지 서른네 마리 잡았습니다. 망탱이를 한번 볼까? 오유, 벌써 조금 찼어요. 사이즈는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어, 이 정도 사이즈면 그냥 대가리 채 먹어도 녹진하거든요. 올라탔고. 오, 그 액션 정의는 딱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물이 안 갈 때는 이제 캐스팅을 해서 어, 좀 에기를 끌어오는 운영을 해서 그 입질을 받아내는 게 좀 좋은 것 같고, 지금 물이 안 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바람에 민다고 하지만은 채비가 가만히 있어서 운영되는 게 크기 때문에 조금 캐스팅을 하고 끌어오는 게 좋을 것 같고, 반면에 물 잘 갈 때는 이렇게 액션을 안 줘도 잘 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방금도 캐스팅해서 끌어오면서 입질을 받았고, 저만의 팁인데 물때표를 항상 그 여유가 되신다고 하면 참조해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이 정조 시간을 알고 모르고 이 차이가 좀 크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 정조가 다가오는구나. 그러니까 정조면 딱 만조, 간조를 뜻합니다. 물이 차 있거나 빠지거나 딱 그렇게 뭔가 수족관 스타일이 좀 큰데, 정조 때는 물이 안 가기 때문에 좀 캐스팅을 해야겠구나. 이게 느낌, 이렇게 느낌이 좋을 것 같고, 왜냐면 물이 안 가기 때문에 조류가 없어서 이 한 포인트에 머무는 그 시간이 좀 크다는 거죠. 그래서 캐스팅을 해서 조금 끌어오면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 반면에 이제 물이 조금 간다, 이제 뭐 초들, 중들, 끝들, 초날, 중날, 끝날 이렇게 물이 좀 이동을 한다. 어, 이럴 때는 그 배 흘림에 맞춰서 배가 이동을 하면 내 채비도 같이 그 텐션을 맞춰서 같이 이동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 이 간결한 호핑 아니면 뭐 shaking, 어, 이런 액션이 좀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황은 두 가지로 나뉜다. 물이 안 갈 때는 캐스팅하고 dragging, 그리고 물이 좀 갈 때는 배 흘림에 맞춰서 어, 간결한 호핑이라든지 아니면 shaking이라든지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액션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이동합니다. 좀 쉬고 계세요.
자, 이제 조금 이동한다고 합니다. 배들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여기는, 여기 이 좌현 쪽에서는 배들이 안 보이는데 이, 어, 뒤쪽 보시면 싹 다 이 똑같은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배들이 굉장히 평일인데도 많습니다. 아직 물이 조금 안 가기 때문에 캐스팅 해서 끌어와 보겠습니다. 가지줄. 좀 가지줄에 좀 반응이 좋네요. 그리고 잠깐 중간 점검. 지금 보면 이 에기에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는데 이런 거 칫솔로 털어주면 조금 더 좋습니다. 약간 지금 보면 자갈이랑 뻘이랑 섞여 있는 필드에서 밑걸림이 조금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털어주고 깔끔하게 낚시를 하는 게 조과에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채비는 계속 이렇게 뭐 약간 오모리그 느낌인데 이렇게 그 삼각돌에다가 바로 가지줄 연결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 쌍거리 쌍거리. <laughs> 아, 이 에기 한 마리에 두 개가 덤빕니다. 막 처음으로 쌍거리. 그 바닥에서 약간 이제 호핑을 하면서 조금 뽕돌을 드는 것보다 최대한 뽕돌을 바닥에 붙여가지고 입질을 기다리는 것이 더 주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액션도 살짝살짝 해보면서 간결한 무게감만 느껴보겠습니다. 철저히 바닥을 공략을 하는 거죠. 최대한 이 바닥을 찍어주는 느낌보다 살짝 긁어주면서 가고 있고, 여기서 예민하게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뽕돌을 띄워가지고 무게감을 느끼고, 당연한 얘기긴 한데 바닥에서 들어오는 입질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액션을 주고 스테이 하는 것보다. 일단은 그 저는 이제 잘 나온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선장님 말씀으로는 어제보다 좀 안 좋다고 합니다. 물때는 오늘이 더 좋은데 뭔가 좀 상황이 좀 잘 안 맞나 봐요. 그래서 계속 그 쭈꾸미를 찾으러 이동을 하고 계시고, 지금 여덟 시 이십오 분인데 원래 어제 같으면 한 백 마리 나왔어야 됐는데 지금 장어이 한 육십 마리 정도 되고 저는 한 오십 마리 잡았습니다. 일단 배 분위기는 안 좋습니다. 일단 좀 나와야 될 것 같고, 궁평항 포인트가 평택부터 시작해가지고 평택, 화성, 인천, 영흥도, 뭐 남항, 어, 이 배들이 그냥 오합지졸 다 모여가지고 그 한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느라 지금 그 선장님께서 좀 특단을 내려가지고 지금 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와, 예민하다, 예민해. 어휴, 씨. 이것도 느껴야 되네. 물색은 똥물입니다. 똥물. 커피색. 우와, 와, 이걸 느껴버렸다. 어, 지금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물색이 완전히 그냥 커피색이에요. 오늘 새물인데 고저차가 그렇게 심하지 않는데도, 그리고 물이 뒤집어졌을 리가 없거든요. 지금 이 날씨에, 이 파고에, 이 바람에 물이 뒤집어진 게 그 지금 여기 밑에 지금 영흥도 근-, 근처에서 하고 있는데, 처음에 이 평택 쪽 내려갔잖아요. 그쪽도 물색이 안 좋다고 합니다. 뭔가 그 시화호에서 아니면 뭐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 민물이 유입이 돼서 어, 좀 물이 뒤집어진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맑은 곳으로 물색 찾아서 이동한다고 합니다. 예전은 어, 이 호핑 액션이 좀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호핑하고 스테이 할 때 시원하게 가져가 줍니다. 아까는 밑걸림이 심해가지고 오전에는 애자를 못 썼는데, 어, 여기는 지금 풀등 모래언덕 필드예요. 그래서 밑걸림이 거의 없어서 애자로 좀 대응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어우, 쌍거리. 우우. 아, 예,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이 분. 일단은 그 사이즈가 아직 전체적으로 작아요. 그래서 한 구월 중순 넘어야지 사이즈가 준수한 것들이 좀 나올 것 같고, 오늘은 그 사이즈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어, 예민한 입질에서 좀 조과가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 백육십칠 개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어, 네 시 십일 분. 아, 오늘 그 굉장히 그 우여곡절 많았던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마리수는 좀 그 어제랑 그제보다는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제 나름 잘 적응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걸로 좀 위안을 삼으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쉬웠던 게 여러모로 많았긴 했지만, 어, 그 아쉬움을, 어, 내일 좀 달래보겠습니다. 아쉽다. 어, 주력으로 사용했던 로드는 씨라온의 바텀 스페셜 비 백오십 엠엘, 어, 쭈꾸미 전용대에 사용을 했고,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 어, 금액대도 십만 원 초반대인데 무게도 칠십사 그램 했다가 이 딱 그 바텀 스페셜에 어울릴 그 릴이 출시가 됐어요. 이번에 씨라온에서 씨라온 에어 피네스 베이트 릴인데, 오로지 그 쭈갑 전용으로 만들어진 경량 릴입니다. 그래서 무게는 백육 그램 정도 되고 칠 점대입니다. 어, 이 가벼운 로드에 맞춰서 오늘 좀 그 작은 쭈꾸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대응을 잘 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력으로 사용을 했고, 거의 그 오늘 에기는 어, 이 작년에도 재미 봤던 녀석인데 메가핀 오 엠티 삼십일 번 딸기 수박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랑 뽕돌이랑 같이 물렸을 때 잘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전에 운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채비는 바로 이렇게 그 삼각돌에다가 바로 가지줄이 나와가지고 단차 없이 가지줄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운영을 했는데, 그리고 이, 어, 요즈리 울트라 디엑스, 어, 이걸로 수없이 잡았, 잡았습니다. 처음에 여기 평택 쪽으로 와서 낚시했을 때는 밑걸림이 좀 상당히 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애자는 안 썼고, 역시 이 영흥도 필드에서는 애자가 잘 먹혔습니다. 거의 풀등 위주였기 때문에 영흥도 필드에서 잘 먹혔던 채비는 그 애자, 애자에다가 과메기포 케이블 타이로 묶고 똑같이 가지줄 삼십 센티미터에다가 울트라 디엑스 포에스 고추장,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채비는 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제이 완전히 그 오늘 성문방조제 수문을 열어가지고 물색이 완전히 그냥 똥물이에요, 똥물. 이 에이제이 담가봤는데, 어, 역시 이 내추럴 색깔 이 야마시타, 어, 빛을 발휘하였습니다. 일단은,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더 파이팅 해가지고 또 좋은 장면 많이 담아보고, 어, 내일은 좀 단점을 보완해서 잘해보겠습니다. 진짜 여기까지 끝! 무게는 이 점 육 킬로그램.